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씨 뉴스입니다. 지지부진한 티케이 통합신공항 조기 건설을 위해 최근 이철우 지사가 시도에서 각각 일조 원씩 빌려 먼저 착공하자는 공동금융 차입 방안을 화두로 던졌는데요. 연초부터 지역 정가의 주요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유월 지방선거 대구시장과 경북지사 출마 예비후보 대부분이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 선거 때까지 뜨거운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정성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철우 지사는 최근 신년 경북도정 설명회에서 티케이 신공항 조기 건설을 위해 선제적으로 재정을 투입해 추진하는 공동금융 차입 방식을 대구시에 제안했습니다. 대구시와 경북도가 일조 원씩 모두 이조 원 규모의 은행 대출을 내고 연이율 삼 점 오 퍼센트의 조건으로 지방채를 발행하자며 올해부터 천사백억 원씩 부담해 이천이십팔 년부터 착공에 나서자는 주장입니다.
칼자루를 국방부에 넘겨주면 언제 공사할지 모릅니다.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일단 팔릴 때까지 우리가 돈을 먼저 빌리자. 대구시하고 우리에서 빌리고.
이에 대해 김정기 대구시장 권한대행은 행정적인 실무 검토가 선행돼야 한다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김 대행은 군공항 이전은 사업 시행자인 대구시가 토지 보상을 비롯해 예산을 집행하도록 돼 있어 시도가 선제적으로 재정을 투입하려면 기부대 양여 사업 합의각서를 다시 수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도지사 출마가 예상되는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도 군공항 이전 사업은 군공항이 위치한 대구시가 주도하는 사업인 만큼 경북도가 지방채를 발행하고 이자까지 부담하는 건 매우 위험한 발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대구시장 출마 의사를 밝힌 여권의 홍의락 전 경제부시장도 고육지책으로 이해는 되지만 실현 가능성이 낮다는 입장이고, 대구시장 출마를 선언한 국민의힘 채은석 의원도 부채에 대한 시도민 재정 부담이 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지지부진한 신공항 조기 건설을 위해 이 지사가 화두로 던진 선제적 재정 투입 방안이 연초부터 주요 이슈로 떠오르면서 유월 지방선거까지 뜨거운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 정성욱입니다.
대전, 충남에 이어 광주, 전남도 행정통합 추진이 급물살을 타면서 지방선거를 앞두고 행정통합이 전국적인 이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중단된 대구 경북 통합 논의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대구시장의 부재와 지방선거 전까지 물리적인 시간 부족으로 대구 경북 통합 논의는 지방선거 이후에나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현호 기자입니다.
대전 충남에 이어 광주 전남도 지난해 일 행정통합 추진을 전격 선언하고 통합추진 기획단까지 출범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전폭적인 지원과 함께 육삼 지방선거에 통합단체장을 선출하고 삼백이십만 광주 전남 행정통합 시대를 열겠다는 계획입니다.
광주와 전남이, 전남과 광주가 부강한 광주 전남이 되기 위하여 새해 시동을 본격적으로 걸었습니다.
행정통합 추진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핵심 이슈로 떠오르고 있지만 올해 칠월 특별시 출범을 목표로 추진해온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별다른 진전이 없습니다. 대구시는 원론적으로는 행정통합을 추진한다는 입장이지만 통합특별자치단체 출범은 지방선거 이후 민선 구기단체장이 결정할 사안이라는 입장입니다.
민선 구기 단체장이 이 부분은 결정을 하고 공할 부분으로 조금 이렇게 저희가 공론화를 계속 하면서 중장기 과제로 하고 기능 단위로 광역연합을 만드는 부분은 조금 경북도하고 속도감 있게.
다만 행정 권한 이양과 재정특례, 세제 재정 지원과 관련해 정부안이 나오면 공론화 과정을 거쳐 속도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경상북도 역시 행정통합의 속도를 내진 않겠다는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철우 지사는 지난 연말 법 제정과 주민 동의 절차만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이 필요한데 지금 시작하기에 늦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경북도는 이에 따라 대구 경북 공동협력기획단을 출범시켜 교통과 산업, 에너지 등 정부 지원을 최대한 이끌어내고 특별법 제정 추진 상황에 따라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타시도 행정통합 추진이 급물살을 타고 있지만 대구 경북 행정통합 논의는 민선 구기가 들어서는 지방선거 이후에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씨 한윤호입니다.
육삼 지방선거가 다섯 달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대구시장과 경북도지사 예비주자들의 출사표가 잇따르면서 연초부터 선거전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어제 대기업 대표 출신인 최은석 국회의원이 대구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했고 경북에서는 삼선의 이강덕 포항시장이 도지사 출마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양병훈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최은석 국회의원이 대구시장 선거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최 의원은 대구를 부도 직전의 경제 공동체로 진단하고 원인은 과거 관료나 정치인 출신 시장들의 틀에 박힌 관리형 행정 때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대구시 예산의 두 배나 되는 매출을 책임졌던 대기업 대표이사 출신을 강조하며 기업 경영 디엔에이를 시정에 접목해 무너진 대구 경제를 다시 세우겠다고 밝혔습니다. 팔공산을 상징하는 팔공삼 대구 마스터플랜을 통해 팔 대 미래 전략산업을 집중 육성하겠다는 비전도 제시했습니다.
기업은 실패하면 퇴출됩니다. 정치는 실패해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저 최현석은 대구 시민의 이익을 우선하는 시장, 주주의 가치를 높이는 시장, 대구 시민 여러분의 씨이오가 되겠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달 추경호 국회의원과 이재만 전 대구 동구청장, 더불어민주당 홍의락 전 국회의원이 대구시장 출마를 선언한 가운데 국민의힘 주호영 국회 부의장과 윤재옥 의원 등 중진 의원들을 중심으로 이달 안에 추가 선언이 잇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경북도지사 선거전도 본격화하는 양상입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이 기자간담회를 갖고 도지사 선거에 출마할 결심을 굳혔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장은 경북 제일의 도시인 포항시장 삼선의 행정경험을 바탕으로 실제 도민 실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정책을 마련하고 경북을 제대로 변화시키겠다며 시정 공백 최소화를 염두에 두고 사퇴 시기를 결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행정의 영역이 넓은 그런 시나 도나 이런 데는 이제 좀 오히려 방향을 달리 가야 되지 않느냐. 해서 좀 새로운 방향으로 끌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경북도지사 선거 역시 지난달 이철우 현 지사가 일찌감치 삼선 도전을 공식화한 가운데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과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도 조만간 선거전에 뛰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지방선거가 다가오면서 차기 광역단체장을 꿈꾸는 예비주자들의 행보도 빨라져 선거 열기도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티비씨 양병훈입니다.
저축은행 상담원을 사칭해 대출을 미끼로 현금을 가로채려던 보이스피싱 수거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중부경찰서는 지난 이일 오후 대구 중구의 한 길거리에서 피해자에게 대환대출을 해주겠다고 속여 현금 천팔백만 원을 건네받으려던 사십 대 남성 A씨를 현행범으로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추가 범행이 더 잇따른 A씨의 자백을 확보하고 A씨의 휴대전화 등을 분석해 윗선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티웨이 항공이 지난달 휠체어를 탄 장애인에게 탑승교를 제공하지 않고 동행인에게 업고 계단으로 내려가라고 한 것과 관련해 사과했습니다. 티웨이 항공은 사과문을 통해 당시의 조치가 장애인 승객에게 부적절했다며 해당 승객과 대구 장애인 지역 공동체에 사과하고 내부 기준과 교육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앞으로 휠체어 이용 승객에게는 사전에 탑승교나 리프트카 이용 가능 여부를 안내하고 이용이 어려울 때는 여정을 바꿔도 변경 비용을 무상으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어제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쯤 대구 팔공산에 있는 도림사 뒤편에서 불이 나 산림 이백삼십 제곱미터를 태우고 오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이 나자 산림당국과 소방에선 진화 차량 서른 대와 인력 여든 명을 투입해 산불을 껐으며 지금은 산불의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에 따른 비대면 금융 확산으로 최근 육 년간 대구의 시중은행 영업점과 출장소가 큰 폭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 금융통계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해 구월 아이엠뱅크와 국민, 신한, 우리 하나은행 등 다섯 개 시중은행의 영업점은 총 백사십칠 곳으로 이천이십 년 구월 백구십팔 곳에 비해 쉰한 곳이 감소했고 출장소도 예순두 곳에서 쉰 곳으로 줄었습니다. 은행별로는 아이엠뱅크가 스물여섯 곳으로 가장 많이 줄었고 국민은행 열다섯 곳, 신한은행 다섯 곳 순이었습니다. 포항시는 새해 다자녀 가정 주거 지원 정책을 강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후 출생 자녀를 포함해 두 자녀 이상 가구가 포항시로 전입하면 이사비와 중개보수비 그리고 입주 청소비 등 실비를 최대 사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또 부부 합산 연소득이 일억 삼천만 원 이하 주택 한 채를 보유한 세 자녀 이상 가구를 대상으로 주택구입 대출이자를 연 최대 사백팔십만 원 규모로 이 년에서 육 년 동안 지원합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칠 도, 안동 오 도, 구미는 육 도, 포항 팔 도 등 사 도에서 구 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현재 경북 내륙과 동해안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어 화재 예방에 신경 써야겠습니다. 동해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상으로 티비씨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